마법이 안 풀리잖아. 파이어볼은 쏠 수 있는데 쥐새끼 모습으로 고정이 돼버렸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일단 가볼까? 지하수로. 여기 애들 있다고 뭐 저기 사람들이 어쩌고 했었나? 안녕? 어? 뭐야? 공격이 되네? 강한 쥐새끼가 됐구만. 얘 뭐야? 수령의 조각이 새겨진 문, 열쇠가 잠겨있는 듯하다. 어떻게 하라고 그래서? 열쇠 찾으라고? 여기는 뭐야? 사람이다. 저기요. 아니. 그렇게 큰 소리로 얘기하면 어떡해 임마. 다른 애들 들으면 어떡하려고. 열어줘. 어이 참. 상황을 설명하려 했지만 지금 상태로는 설명할 수 없었다. 하긴 뭐 말이 안 통할 테니까. 여기서 이건가? 근데 이 아저씨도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써봐 일단. 아돌은 리라의 조개 껍질을 대고 불러보았다. 조개 껍질에서 노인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아돌인가? 거봐, 못 알아듣잖아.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대화해줘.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레그 영감이라면 마물의 말도 알지도 모르지만 나는 전혀 모르겠어. 대머리 아저씨, 어르신. 거기까지 가라고? 써지겠지? 되는구만. 여기도 마을로 인식되는 것 같고. 그럼 가자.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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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녕? 마물이 나와 같은 늙은이에게 무슨 볼일인가? 아돌은 자신이 인간이라고 필사적으로 호소했다. 응? 알아들어? 그런가? 저주에 걸린 건가? 어째 그런 모습이 되었는지 자세히 설명해봐. 저주받았을 때의 상황을 설명했다. 그렇군. 꽤 하는 마법사로군. 좋아, 우선은 원래 모습대로 돌아오는 방법인데. 전에 내가 조사한 문헌에 의하면 신관 다비의 마법의 물건 중 하나에 성스러운 잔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것 같다. 거기에 채운 특별한 물은 성스러운 물로 바뀌어 그 물의 신비한 힘은 마법에 의한 저주마저 깨뜨린다고 한다.
성스러운 잔은 살몬 신전의 다른 방과 벽 색깔이 다른 방에 있다고 한다. 벽 색깔이 다른 방? 우선은 그것을 찾아오너라. 그래. 일단 회복 좀 하고 갈게요. 여기, 여기, 여기. 어딜까? 응? 여긴가? 장엄한 공기가 떠돌고 있다. 아, 예, 잘못 눌렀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아니야? 아니, 또, 씨. 여기가 아니야? 앞만 봐도 나는 여기로 보이는데. 어? 오. 잘못 눌렀는데 찾았어. 성배, 성스러운 잔이지, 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니? 찾았어, 찾았어. 레그 영감이 있는 곳? 알았어. 다시 갈게. 뿅. 영감님, 영감님, 나왔어요. 오, 왔는가, 왔는가. 성스러운 잔을 찾아왔군. 이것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다. 조금 보여다오. 아, 좋아 죽네, 그냥. 레그 영감은 성스러운 잔을 손에 들고 기쁜 듯이 바라보았다. 아니, 그만 연구 대상의 흥미가, 흐흥, 미안. 어르신이 주책맞게. 그러면 성스러운 물을 만들어 볼까? 바로 이거요? 여기 오래된 우물은 내가 자랑하는 연구 대상의 하나이지. 아까 몇 번 퍼먹었는데. 이 물은 700년 동안 한 번도 마른 적이 없다더군. 내가 조사한 바로는 성스러운 물을 만드는 특별한 물과 이 우물물은 성분이 같아. 그래서 체력이 회복됐구만. 이 우물물을 성스러운 잔에 채우면 분명 성스러운 물이 될 거야. 추측이잖아, 근데. 레그 할아범은 성스러운 잔에 우물물을 채웠다. 원샷? 자, 마셔보게. 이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 걸세. 아들은 물이 들어있는 성스러운 잔을 받았다. 아따, 몸뚱 막이는데.
아, 잘 먹는다. 우, 돌아왔구만. 성공이군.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와서 다행이군. 뭐, 그 모습도 애교가 있었지만. 지가 된 거 아니라고 막 말하네. 딴 건 먹고? 없구만. 다시 가자 그럼. 이제 애들 열어주겠지? 야, 문 열어. 이봐, 이게 누구야? 아돌이잖아. 누구야, 나 알아? 몰라, 기억 안 나. 라스티니안에서 마물에게 잡혀 지금 이 모양이야. 대화 듣고 놀랐다고. 리리아도 이곳에 있어. 리리아! 아따, 멀리도 왔네. 우리들과 함께 도망쳐서 지금 같이 있어. 항상 네 대화만 했어. 네 대화를 했다고 두 번이나 말하니. 리리아가 좋아하게 되다니 꽤 실력이 좋은걸? 얼굴쯤은 보여주라고. 아, 뭐 목숨 살려줬었는데 반할만하지. 아, 어르신들은 누구야? 우리들은 그럭저럭 노맥에서 도망칠 수 있었지만 마리아는 도망치지 못했지. 아 맞다, 그런 애도 있었지. 아, 당신이 아돌이지. 기억할지 모르겠네. 난 용암마을의 노이트. 응, 몰라. 여기 오기 전에 키스라는 마물에게서 이런 대화를 들었어. 키스? 여신의 왕궁으로 통하는 길은 특별한 봉인에 의해 잠겨있는 것 같아. 어찌됐든 여신이 가지고 있던 물건이 있으면 여신상을 만지는 것만으로 신전 본관까지 갈 수 있다는군. 그래? 리리안 어딨니? 여기 있구나. 안녕? 오랜만이다. 정말 진짜로 아저씨인가요? 맞지? 응. 아따, 애 빵긋빵긋 웃네. 보기 좋구만. 이젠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 마을 근처를 걷고 있다가 마물의 인간 사냥꾼들에게 잡혀버렸죠. 종단 근처에 잡혀 있었는데 키스라는 마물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모두 도망쳐올 수 있었어요. 키스가 열심히 일하는구만. 도망칠 때 그가 이것을 가져가라고 건네줬어요. 신전의 문을 여는데 필요하다고. 분명 당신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열쇠를 받아주세요. 아, 열쇠네 진짜. 오케이. 이거 어디다 쓰는 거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수고했구나, 여신의 종이여. 에? 네 놈 덕분에 탈주자들을 찾을 수 있었다. 고마울 일이지. 그 녀석들은 알아서는 안 될 일을 알아보겠다. 살려서 돌려보낼 순 없지. 붉은 머리의 검사야. 네 놈은 자신의 고통은 잘 견뎌내는 것 같더군. 그럼 타인의 고통은 어떨까? 탈주자 놈들, 그렇게까지 죽고 싶다면 여기서 돌로 만들어주마. 어?
아! 아니 미친. 돌린 주변의 소리가 모두 사라지며 정적이 몰려왔다. 탈주자들을 찾아준 답례로 네 놈은 보내주지. 자신의 힘이 모자람을 똑똑히 기억해두는 것이 좋아. 망할. 얘야. 아이고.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두 명은 이름도 모르는데 미안하게 됐수다. 아, 어떻게 이거. 아씨, 전화, 무전기, 통신번. 돌 됐어. 이거 어떻게 해요? 미안하지만 여신이나 여섯 신관이면 몰라도 나 정도의 지식으로는 어쩔 수가 없어. 저런. 신전 안을 탐색하여 실마리를 발견해줘. 하하. 아이고 저런. 뭐, 그러고 있어. 조용하면 괜찮겠지 뭐.